不对，还得整那啥呀？
哎呦，天天整这没有用的，干嘛？你说？
都是心，知道吗？
哎。
啊。你的老婆现在才13年出唱片，你怎么这样啊？
这没有用的，你这跟他说呢？
对，
你说了还没有用的。
对，
多好啊！
파 두부 상추 뭐야?
고사에 파, 두부, 상추 또 중국식인가요 이게?
生财，上供就得搞生菜，生财。完了呢，大葱过日子的葱鱼，豆腐，豆腐腐有腐。
두부에 저렇게 케찹으로 썼어.
빨간색이 들어가네.
네, 국자로. 예.
哦，好啊，
平平安安的。
什么呀这？
啊，你说这块的风俗习惯跟国内的也一样。
一样，一样。
뭔데 뭔데?
这收拾一下。
你整个猪头。啊，老人有钱吗？
우리도 고사 지낼 때 돼지머리 하잖아.
어머!
아야, 아야.
그 고사 지내는 건 중국이나 우리랑 비슷한가 봐요, 그죠?
就给它往这儿一整。
그렇지.
等一下，等一下。
아, CD를 꼽아요? 아, CD가 있어요?
아, 근데 내가 요새 악몽 많이 꿨는데.
피하려.
내 이름을 저기다 꽂았구나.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 악몽을 꾸나 했어.
잘 풀리려고 그러는 거야.
쟤는 그냥 꽂잖아.
아유. 잘했네.
그럴싸하네요.
미국 한국 돈, 중국 돈.
미국 돈은 왜 들어간 거야?
꿈이 야무지네. 꿈이
야, 저건 너무하잖아. 아무리.
아, 나 한국 차트라도 들어왔으면 좋겠다, 진짜.
아니, 꿈은 좋아요. 꿈은 크게 하는 게 좋은 거예요. 인정해요.
就是这样式的，这样一举，
嗯。 아유,
一半。
아유, 천지신명님, 제가 이 음반을 내느라고 13년을 기다렸습니다.
三
거성 박명수님에게 이 곡을 받느라고 얼마나 구박을 받으면서 이 노래를 정말 제가 녹음을 했는지 모릅니다. 정말 몇 번의 실패 후에 녹음을 하였습니다. 정말 13년 만에 내는 저의 음반 늙은 여자 잘 되게 도와주십시오. 잘 되게 도와주십시오. 잘 되게 도와주십시오.
표정이 너무 안 좋다. 이 표정이.
도와주십시오.
시어머님이 저렇게 해주시면 얼마나 좋아.
대박나게 해주십시오.
정말 응원해 주시는데.
큰 힘이 되죠.
지금 요즘 제가 그래도 상승가입니다. 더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
잘 되게 진짜 도와주시고 열심히 열심히 행사 다니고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.
高兴吧，以后就是多让儿媳妇，他再生个大孙子也行。
빠지지 않으시네요.
아니, 딴 걸 비시면 어떡해요, 지금. 아니, 돼지 입에 내 얼굴도 들어갔단 말이에요, 지금.
아니, 명수 오빠가 둘째 갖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게 콜라보레에서.
多多保佑，多多保佑。
그래도 아유 정성이다.